안녕하세요. 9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봤어야 되는데, 어저께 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오늘도 뭐 썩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나스닥 잠깐 보고, 그리고 코스닥 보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나스닥 같은 경우가 이제 금요일날 또 급락을 했죠. 금요일날 2.5% 급락을 했습니다. 자, 목요일까지만 해도, 자, 이렇게 목요일까지만 해도, 여기서 한번 양봉을 만들어주면은 뭐 20선을 다시 회복만 해준다라 그러면 20선의 기울기가 이제 우상향이었기 때문에 바로 회복만 해준다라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금요일날 또 급락을 했죠. 급락을 하면서 조금 안 좋은 모습으로 일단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만큼 상승한 거에 거의 절반 라인, 거의 절반 라인까지 떨어졌죠. 여기서부터 떨어졌다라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떨어졌다라 그러면 반 남지 않았나 싶거든요. 반 더 떨어졌네요. 그렇죠? 반 정도가 더 떨어졌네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지금 상승한 거의 절반이 한 목요일 하락 정도였는데, 금요일 날 이제 더 이탈을 하면서 여기 라인도 지금, 여기 라인도 지금 이제 위협이 되는, 그렇죠? 좀 지우고, 절반 라인은 더 깨졌고, 여기 8월 6일이죠. 요 라인까지도 여기서부터 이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저가 매수가 들어온 거기 때문에 거의 여기 라인까지 지금 밀렸거든요. 그래서 쌍바닥을 찍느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반등이 나오냐인데, 반등이 나올 거면 어차피 제가 볼 때는 오늘 새벽에, 아니 나스닥이 어제 새벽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이제 갭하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갭하락을 하게 되면 밑에서부터 이렇게 말아 올리는, 제가 매일 말씀드리고 이런 캔들이 나와야 좋은 캔들이라는 이런 캔들이 나와야 다시 갈 수 있는, 쌍바닥을 찍지 않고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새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은 뭐 더 밀렸고 완전 지금 장이 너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지만 2차 전지 종목들도 지금 특히 이제 에코프로 BM도 전 저점을 또 깼죠. 또 깼지만 저는 바닥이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그 월봉으로 좀 보게 되면 저저번 달이죠. 7월 말에 이제 영상을 보았을 때 월봉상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을 때 최악의 시나리오는 2022년 6월 2일의 고가 15만 6,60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 그랬는데, 저번 달에는 이제 안 밀렸지만 이번 달에 조금 더 밀리면서 거의 뭐 15만 6,600원까지도 내려왔어요. 찍지는 않았습니다. 저가가 15만 7,500원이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일봉으로 좀 보게 되면, 제가 15만 6,600원이라 그랬죠. 예, 그러면은 어쩌면 내일 만약에 에코프로비엠이 개파락을 한다라 그러면 15만 6,600원까지도 아마 찍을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까 나스닥이나 코스닥을 말씀드린 것처럼 개파락을 하더라도, 예, 밑에서부터 말아 올리는 요런 캔들만 나오면, 예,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여기서, 예, 일봉상 여기서도 8월 5일부터 반등했다가, 예, 하락 후에 ABC 모양도 또 나왔거든요. 예, ABC 모양이 또 나왔습니다. 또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밀려봐야 제가 볼 때는 뭐 얼마나 더 밀릴까요? 15만 6천원? 예, 15만 6천원, 6,600원에서 이제 반등이 좀 시그널이 나왔으면, 예, 나와야 되겠죠. 예, 그래야 이제 에코프로 BM은 이제 떨어질 자리까지는 다 내려왔다. 예, 지금 세트적으로도 뭐 세 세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예, 예를 들면 여기 음봉 3개가 한 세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음봉 하나가 두 세트, 그리고 지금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째거든요. 그래서 5개로 마무리가 되고 이번 달에 양봉을 만들면 뭐 요렇게 세 세트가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이제 흑삼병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 거의 이제 하락의 거의 끝자락이 아닐까, 예, 이런 모양이죠. ABC면, 예, ABC의 거의 끝자락, 여기 거의 진짜 뭐 여기 자리가 아닌가. 예, 이게 끝나고 나면 1, 2, 3, 4, 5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홀딩 해야겠죠. 예. 제가 댓글 좀 봤습니다. 예. 뭐 8%인 분도 댓글 주셨고, 뭐 30%인 분들도 댓글 주셨는데 다 홀딩이에요. 예. 다 홀딩입니다. 이거 매도하셔가지고 이 끝자락에서 매도하셔가지고 딴 데 가셔서 수익 낼 수 없어요. 예, 절대로 그럴 수 없으니까 저를 믿고가 아니라 이 차트를 믿고, 예, ABC 끝자락 맞잖아요. 예, ABC 끝자락 맞잖아요. 끝자락이니까 이 차트를 믿고 기다리셔야 된다는 거, 예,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예, 여기 15만 6천원, 예, 한 16만, 한 15만 6,600원, 예, 요 라인을 지지가 나오는지 한번 월요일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에코프로 BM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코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에코프로도 지금 전 저점을 금요일날 이탈을 했는데, 뭐 이제는 뭐 이렇게 봐도, 예, 여기 이렇게 봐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최악의 시나리오를 그려볼까요? 예. 그래봐야, 예, 바닥이에요. 얘도 마찬가지 ABC의, 예, 꽃자락, 예, 맨 끝자락이다. 예, 거의 끝자락에 와 있으니까 홀딩 하셔야 됩니다. 이것만 이겨내면 그 다음부터는 1, 2, 3, 4, 5가 기다리고 있다. 예, 지금 매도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금액, 예, 아니면 본전, 본탈, 아니면은 수익을 내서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힘드시더라도 <coughs> 홀딩을 꼭 하셔야겠습니다. 예, 그리고 월봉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언덕이 없기 때문에 캔들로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캔들 23년도 3월달 캔들 여기에 절반 정도 지금 요 라인에 지금 딱 붙어 있거든요. 예, 여기를 지지를 받고 갈지 아니면, 예, 여기 라인 이 바디의 끝자락까지도 한번 밀렸다 갈지는 알 수는 없지만, 저희는 최대한 조정을 지금 올라온 길이도 올라온 것만큼 거의 2배 이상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거의 이제 조정의 끝자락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에코프로 비엠과 마찬가지로 홀딩을 하셔야 됩니다. 예, 조금 힘드시더라도 뭐 8월 5일에 저점이 깨져서 순간적으로 좀 기분이 나쁘거나 뭐 그럴 수 있지만은 아니에요. 이렇게 쌍바닥도 찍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삼성전자랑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잖아요. 예. 얘도 이렇게, 예, 여기랑 8월 5일이랑 예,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저점을 찍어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외발 자전거보다는 양발 자전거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삼성전자, 대한민국의 가장 시가총액이 높은 삼성전자도 8월 5일에 저점이 깨졌어요. 지금. 예. 8월 5일 저점이 깨졌지만 이거를 매도를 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홀딩 해야죠. 예. 홀딩 해야죠. 지금 ABC가 떨어지고, 예. 예, ABC가 떨어지고 쌍바닥을 찍고 있는 모양인데 여기서 매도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예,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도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있는 모양이다. 그렇지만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홀딩 하겠다. 예, 이렇게 말씀드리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도 이렇게 보고 마무리할게요. 홀딩 꼭 하세요. 감사합니다.